자, 안녕하세요. 쿠키런 오븐브레이크, 프리즌 브레이크가 생각나는 그 쿠키런이 돌아왔습니다. 뭐 쿠키런 이 탄이라고 그 데브시스터즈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던데, 음, 정확하게 뭐 네이밍을 정한 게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라는 그렇게 타이틀을 지었다고 합니다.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쿠키, 다른 쿠키죠. 여자 쿠키 요거 쓰고 있는데 그냥 바로 나오는 겁니다. 명랑한 쿠키라고 바로 나오는 거고, 다음 그 위에 수정 같은 크리스탈 같은 경우에는 사전 등록 참여 이후에 받게 된 겁니다. 웬만한 이번 사전 등록 참여하셨다는 분들은 뭐 아니면은 뭐 등록 그 참여를 안 하셨다 해도 튜토리얼이 완성되면은 오백 개를 받을 수가 있다는 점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있을 것 같고요. 다음 뭐 이런 거 도전 과제가 있네요. 슬라이드 버튼을, 그러니까 히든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뭐 도전 과제, 뭐 젤리가 좋아, 보상받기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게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환영합니다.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가 드디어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했어요. 전 세계 모든 사람과 경쟁하면서 신나게 플레이 해보세요. 더 많은 소식을 알고 싶으면 포럼을 방문해주세요 하고 공지사항도 있네요. 자, 뭐 설정 버튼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, 그래픽 설정, 점프, 슬라이드, 좌우 변경, 그 점프를 점프 기본 키가 왼쪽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이걸 바꾸시고 싶으신 분은 이 기-, 기능을 이용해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기기 연동, 언어 변경, 이름 변경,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건 참고하시면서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랜드 투라고 나오잖아요. 랜드 투가 있고요. 랜드 쓰리가 있고요. 랜드 포, 랜드 파이브, 랜드 식스, 랜드 세븐까지 지금 이렇게 맵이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. 잠금 해제 조건은 밑에 트로피에 그 채워져야 열 수가 있다고 합니다. 현재 랜드 투인데 지금 사백 개만 모으면은 사백 개만 더 있다면은 다음 랜드로 넘어갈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. 앞서 이제 정확한 서-, 설명을 해드리면 펫도 있고요. 펫도 뭐 레벨업을 시켜서 레벨업을 시키면은 뭐 좀 더 좋아지겠죠. 초코방울 눌러보면은요, 레벨 이, 뭐 일, 이, 삼 점 구 초마다 노란 곰 젤리 생성한다 그러고요. 치즈방울 같은 경우에는 칠 점 칠 초마다 핑크곰 젤리 생성해서 놓친 젤리 다시 먹기를 한다고 합니다. 저 어떤 게 지금은 좋은지 모르겠지만 현재 단순히 그냥 치즈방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가까운 친구 다섯 명 달성 시에 epic space miniball을 받을 수 있다고 그러고요. 탈출 레벨 삼 달성하면은 포켓 딸기, 그리고 럭키 다이스.
뭐 뽑으러 갈 수도 있고요. 브레인껌, 천상의 별, 다양한 펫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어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용감한 쿠키 이 지형이 되어 있고요. 또 가까운 친구 다섯 명 달성 시에 에일리언 도넛도 받을 수가 있다고 하네요. 딸기맛 쿠키, 포도맛 쿠키 뭐 뽑으러 갈 수도 있고요. 첫 번째 쿠키 이렇게 있고요. 자, 뽑으러 가기 이 상태에서 누르면은 이제 상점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. 초콜릿 상자, 딸기 생크림 상자, 빛나는 다이아몬드 상자 이렇게 있습니다. 명랑한 쿠키, 다음 쿠키 등장까지 뭐가 있고요. 무료 있고요. 이런 거 뭐 오십 크리스탈 받기, 십 크리스탈 받기 뭐 이런 거 있는데 뭐 참고하시면 되겠죠. 딸기 생크림 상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쿠키 펫 개수 뭐 백한 개, 뭐 레어 뭐 이렇게 뭐 구 보장이 된다고 그러고요. 에픽 뭐 이렇게 하나 나온다고 하는데 한번 이 상품은 탈출 레벨 팔부터 구매가 가능하네요. 바로 깔려고 했더니 안 되네요. 그렇다면은 열기. 자, 뭐 황금 상자를 뭐 받게 되는데 황금 상자를 골드 상자, 크리스탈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코인도 들어있고요. 초코방울 또 있고, 용감한 쿠키, 치즈방울 뭐 이렇게 들어있다고 합니다. 무료 상자 열기, 무료 상자도 열 수 있네요. 코인, 초코방울, 뭐 명랑한 쿠키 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쿠키가 나오면은 중첩적으로 레벨업을 시켜주고 뭐 그러면서 게임을 진행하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또 쿠키 눌러보면은 안 돼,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. 제일 처음에 그 튜토리얼 전에 튜토리얼 입장에 앞서서 쿠키가 구워지는 모습이 보여주고요. 이 친구가 아주 절망적인 눈빛으로 뭐 나를 여기서 꺼내줘 아니면은 더 구워줘 이런 선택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. 저는 계속 구워주기를 눌렀는데 끝끝내 다시 탈출하기 버튼을 누르게 만들더라고요. 딱히 계속 구워버리는 버튼을 눌러도 별다른 페널티는 없었습니다. 그냥 이 용감한 쿠키의 절망적인 멘트를 계속 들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밖에 나오지 않더라고요. 다른 건 없었습니다. 일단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? 다 했으니까 플레이. 자, 경기가 곧 시작됩니다. 높은 점수를 기록해 트로피를 획득하세요. 자, 런. 오늘따라 기분이 좋은걸. 자, 점프, 점프, 점프하면서 가는 전형적인 러너형 게임입니다. 러너형 게임이고요. 틈새가 보이면 슬라이딩 하면 되고요. 다양한 그 아이템 같은 거 먹을 수 있으면 이중 점프로 먹기도 하고, 이중점프 과도하게 하다가 미끄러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 점은 뭐 충분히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. 런앤 게임이 비-, 비슷하잖아요. 체력 회복. 어, 그렇죠. 참 개구진 표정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뭐 이렇게 이어달리기 하면은 좀 더 멀리 갈 수 있으니까요. 상황을 잘 이용하시면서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. 에이치피가 장애물이 닿으면서 많이 깎이면서 끝나게 됐습니다. 최고 점수는 백만, 백이십만 점이 넘었다고 하는데 굉장히 낮은 점수겠죠. 뭐 게임 결과 이렇게 나옵니다. 플레이 타임은 일 분 십구 초를 했다. 확인. 자, 종료까지 이렇게 나오는데 저랑 같이 달렸던 친구분들의 이렇게 결과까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보상받을 수 있는 상자가 뭔지, 자, 지금 백오십만 점까지 가버린 분이 계시네요. 계속 실시간으로 점수는 바, 바뀌어지고 있고요. 확실히 그 캐릭터의 그 성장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고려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성능을 올리는데 말이죠. 뭐 남은 시간 육 분 남았지만 때려치고요. 경기 종료까지 현재 내 순위 팔 등. 참 안 좋다는 거. 선물 받기. 젤리 모으기 미션을 했다고 하네요. 자, 크리스탈 황금 박스 옆에 자, 보상을 받았습니다. 더 좋은 젤리 상자. 더 좋은 젤리 상자. 코인 들어있네요. 치즈방울 들어있습니다. 명랑한 쿠키도 들어있고 용감한 쿠키. 자, 이렇게 들어있네요. 상자 하나 더 까볼까요? 무료 상자 열기니까. 자, 코인 들어있습니다. 명랑 쿠키, 치즈방울. 한번 업그레이드를 한번 시켜볼까요? 치즈방울 업그레이드. 업그레이드 할 땐 코인이 필요합니다. 자, 칠 점 칠 초마다로 바뀌었고요. 한 번 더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됩니다. 자, 그러면 또 초가 줄어들었네요. 한 번 더 탈출 레벨업 삼이 됐습니다. 젤리 추가 점수도 증가하고 코인 보너스도 증가하고 충돌 피해 감소도 증가하는 걸로 확인되네요.
잠금이 해제되었어요. 이제 상자에서 랜덤으로 얻을 수 있어요. 딸기맛 쿠키. 오, 잠금이 해제됐어요. 버터맛 쿠키. 자, 캐릭터들이 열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펫은 그만하고요. 쿠키로 넘어가서 상자에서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제 뭐 명랑 쿠키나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요. 체력도 늘어나고 오 점 오 초마다 캔디 젤리가 출현한다고 합니다. 이 친구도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. 돈 아까우니까 하지 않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대충 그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의 이모저모를 다 살펴본 것 같네요. 자, 지금까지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많은 구독 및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